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금요일 장 마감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어, 일요일 되는 자정 어, 좀 넘었는데요. 어, 토요일 아침에 미국 증시를 확인하고 이제 좀 지난 시간에 어, 월요일 장을 준비하고 지난주를 좀 복귀하는 그런 시간을 간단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가 어, 좀 고가를 좀 찍었다가 터닝해서 돌아섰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추세를 깨고 이탈한 것은 전혀 아니지만 어, 약간의 고점 징후가 조금은 더 나타나는 뭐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사유가 일단 엔비디아에서 출발한 어, 그런 움직임이었기 때문이죠. 그동안은 어, 다른 종목들이 좀 내려가도 엔비디아 하나가 어, 나스닥을 어, 끌고 올라갔던 어, 그런 모습이 강했는데, 이제 엔비디아 자체가 음, 어, 이제 고점 징후가 조금 나오면서 나스닥이 이제 엔비디아가 내려올 때 같이 좀 밀리지 않을까 이런 시선으로 좀 바라볼 수밖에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뭐 그럼에도 뭐 추세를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는 만큼 무조건적으로 어, 그렇게 볼 게 아니라 앞으로 나타나는 어, 어떤 일정들을 소화하는 모습을 좀 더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제가 늘 말씀드렸던 그 후보군 자리, 아직 추세의 중심선을 따라 움직이고는 있지만 약간의 고점 징후가 존재하면서 그 후보군 자리가 될 수 있을 때는 조금 무리하게 집어넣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되겠고요. 어, 지금 와서 어, 많은 어, 참가자들이 어, 그 엔비디아와 관련된 이티에프 상품에 지금 굉장히 몰려들고 있다고 하죠. 물론 나스닥과 관련된 상품도 마찬가지지만 어, 굉장히 어, 빠른 속도, 빠른 어, 이제 수익을 위해서 어, 좀 이렇게 무리하게 고점에서 어, 달려드는 형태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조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용보고서 공개 이후에 나타난 이제 엔비디아의 모습은 일단 개인들이 어, 기존에 갖고 있던 이제 풋옵션 초반에는 어, 초반에는 아 이거는 이제 나스닥이니까 엔비디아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예, 초반에는 엔비디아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일 때, 여기서 이, 이, 많이 올라가는 초반에는 자, 이런 구간대에는 어, 개인들이 풋을 어, 삽니다. 야, 이쯤 올-, 어, 올라갔으면 이제 떨어지겠지. 그래서 엔비디아 풋에 좀 몰렸던 개인들이 어, 이제 와, 이제 그거 다 포기됐죠. 풋은 다 죽었고 이제, 이제 와가지고 콜로 다 바꾸고 있는 시기입니다. 언제부터요? 실적 발표 나서부터는 개인들이 콜을 열심히 어, 땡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래서 개인들의 시선이 콜옵션으로 이동하면서 특히나 뭐 엠디, 엔비디아 이티에프 상품도 마찬가지 막 몰리면서 엔비디아 가지고 이제 장밋빛 전망이 엄청난, 물론 많이 올라갔죠 당연히. 뭐 천 달러 넘어서 뭐 몇, 뭐 천 달러 이상으로도 간다라는 얘기까지 들리면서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극적으로 사들입니다. 근데 자, 개인들이 이제 콜옵션으로 이동을 많이 하면 반대로 콜 매도 포지션을 잡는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기관들이 하는 거겠죠. 그래서 기관들의 콜 매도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추가 상승이 제한될 수밖에 없고요. 뭐 콜 매도자들이 뭐 무한정 올라가면 손실이 너무 커지니까 제한하면서 그동안 반대 포지션으로 사들였던 현물을 차익으로 해서 확정을 지어야 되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래서 어, 그런 모습이 이제 시작되지 않았나 싶고요. 확정을 지어야 이제 콜 매도는 결국에는 어느 정도 내려오기만 하면은 어, 괜찮은 상태죠. 지금 옵션 매도 포지션이니까. 그래서 이제 만기를 앞두고 그런 청산 전쟁이 좀 일어나지 않았을까, 일어나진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에 만기일은 어, 나스닥 미국 증시가 많이 올라간 만큼 역대급 대금 싸움이 됩니다. 여기서 걸린 돈이 어, 한화로 약 팔천조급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요. 뭐 진짜 많게는 일경원에 근처 근접하는 뭐 그런 수준까지도 어, 예측이 되고 있는데 뭐 대략 한 팔천조급이면 엄청나죠. 그래서 어, 이번에 걸린 싸움이 굉장히 크다. 그게 이제 우리나라 어, 네마녀의 날하고 또 하루차로 겹치니까 우리의 네마녀의 날 영향도 굉장히 클 수 있으니까 어, 변동성에 주의해야 되는 마지막 한 주가 될 거고요. 이번에 좀 밋밋하게 우리 증시가 좀 끝난다면은 다음 주 만기 끝나고 새로운 포지션이 형성될 때 그때 조금 어, 변동성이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십이월에도 그런 현상이 좀 나타났었어요. 우리 증시가 십이월 네마녀의 날, 이때도 미국과 어, 우리 증시가 그 하루 차이로 연속으로 있었죠. 그때도 변동성이 좀 나타났었고, 어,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제 구월 달에도 어, 네마녀의 날 끼고 나서 변동성이 많이 생겼었죠. 이때도 어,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게 이제 네마녀의 날 끼고 변동이 생겼던 거고요. 십이월 때는 이제 어, 횡보하다가 급등이 나왔던 때고 끝나고 나왔죠. 그래서 항상 그 네마녀의 날까지 변동성이 크지 않다면 어, 마녀, 내 만기날 끝나고 그 나머지 다음 한 주의 변동성이 크게 생길 수 있다라는 것도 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수 있다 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미국 증시는 어, 금요일에만 백칠십이조 원을 감소하는 역대 최대 감소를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시총이 너무 많이 펌핑됐으니까 어, 뭐 여기에 이제 막 내려갈 때 무서워서 먼저 어, 때 떨어지는 그런 투매 현상도 발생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차익 욕구도 분명히 있으니까 어, 너무 지금 좀 안정화가 될 때까지는 미국 증시 물론, 물론 추세 강하지만, 어, 추세 강하지만 너무 위에서 달려들지는 말자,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우리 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금요일에는 불장이었죠. 음, 뭐 갭 상승 컸고요. 음, 그 다음에 뭐 양봉으로 어쨌든 잘 끝났고, 어, 상승 후 횡보장. 물론 뭐 하루 종일 원웨이로 상승하는 그런 형태를 뭐 기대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조금 아쉬운 하루였고, 뭐 중간에 가다가 아침에 가다가 말았으니까요. 그리고 외국인도 뭐 한 거의 일조 원 근접하는 수준으로 매수를 했다가 보시면 어 일조 원 근처까지 갔다가 그게 마지막이었죠. 그래서 차익까지도 좀 나오면서 만기가 오 거래일 남았을 때이만큼 뭐 계속 무리하게 어 미결을 계속 늘리고만은 있을 수는 없었을 겁니다. 물론 금요일에도 미결이 늘어나서 참 어 뭐 굉장히 놀라웠지만 만기가 오 거래일 남을 때까지도 미결을 늘리는 모습에 제가 이거 라이브 방송하고 그 다음에 구독자 단톡방하고 파생반 주식반 다 요거에 대해서 계속 강조를 드렸던 내용이니까 어 그 내용을 좀 기존의 글을 좀 참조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 방송 들으셨던 분들은 제가 월요일에 다시 한번 어 실시간으로 좀 점검을 해드릴 겁니다. 어쨌든 어, 미결이 상당히 높은, 평소보다 높은 만기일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빅게임이 벌어질 가능성 분명히 있다라는 거. 자, 어쨌든 외국인들은 그렇게 해서 어, 그날 일조 원 가까이 사던 거는 거의 다 빼서 삼천오백억밖에 안 남긴 상태로 마쳤습니다. 어, 요 끝자락 가서는 이제 급락이 나왔던 거는 금융투자의 어, 영향도 좀 있었죠. 금융투자가 일조 원 정도의 이제 매도를 잡아놓고 있었을 때부터 한계가 좀 드러났죠. 예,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손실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커질 우려가 있는 뭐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어, 최대한 눌러댈 수밖에 없었고, 외국인들도 이제 거의 힘에 붙여서 어, 이제 매수하던 거를 좀 걷어들이는 그런 어, 점심시간대쯤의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캐치를 하고 안내를 해드렸고요. 어디서 어, 이제 지지 싸움이 일어나냐, 시가에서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시가 싸움이 될 거다. 어, 그날 당일은 이제 시가 싸움이 될 거다라는 의견을 드렸는데 어, 좀 공교롭게도 딱 시가를 찍고 터닝을 하더라고요. 여기가 시가가 삼백육십 점 오오였죠. 그래서 오늘은 그날은 이제 시가 싸움을 해서 지켰다. 그래서 지키면서 마감을 했죠. 얘를, 얘를 깨면은 단계적으로 조금 밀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파생반에 그렇게 업데이트 글을 올려드렸는데 깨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어, 꼬리 달면서 양봉 양선으로 마감을 했고, 야간 선물이 이제 미국 증시 때문에 좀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 미국 증시 빠진 것이 빠진 것 과 비교를 하자면 우리 증시 야간 선물이 훨씬 더 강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참조해 보시고, 요즘 야간 선물이 대체적으로 강해요. 뭐 외국인들이 상방 포지션을 잡고 있을 때라서 그런지 어, 야간이 우리 야간이 어, 미국보다 좀 강한 편입니다. 참고해 보시고, 어, 어쨌든 금요일에는 그런 어, 양봉을 유지하는 장이었고요. 뭐 강한 섹터는 바이오였습니다. 어, 에이치엘비를 필두로 바이넥스, 한올바이오파마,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유한양행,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 등 코스닥 코스피를 아우르는 그런 바이오 섹터가 상당히 강해서 보시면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만 놓고 보면은 케이알엑스 바이오가 어쨌든 그날 자, 케이알엑스 바이오가 어쨌든 근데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고가 돌파했다라는 거. 고가가 여기 기존의 고가가 여기였는데 어, 이거를 돌파하는 그런 어, 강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어, 코스닥만 놓고 봐도, 예, 코스닥만 놓고 봐도 어, 뚫어버렸죠. 그때 막혔던, 여러 번 막혔던 코스닥 제약 섹터에서 정말 다중 저항 때 요, 여기 요 라인을 수차례 시도했다가 막히느냐가 아니라 이제 완전히 장대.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지지 저항이 너무 명확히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요거 라인은 미리 찍혀 있었죠. 저 때가 아니라 과거의 데이터로 인해서 저 자리를 미리 그어놨었고 그게 여기서 막혔었죠. 그 다음에 또다시 여기서 여러 번 여러 차례 막힌 건데 어, 보시면 그 막혔던 자리를 뚫을 때는 한 방에 힘을 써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거래를 터뜨리고 한 방에 역시나 장대 양봉이 나와버렸습니다. 지지받고 저항 막혔던 자리 시도하니까 한 방에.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뭐 꼭지가 형성이 될지 아니면 좀 더 갈지 좀 열, 자리는 열려 있죠. 바, 어, 월요일에 이제 반도체가 좀 빠지겠죠. 어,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 중심으로 좀 많이 빠졌으니까 월요일에 우리 반도체도 뭐 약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 상태에서 이제 돈이 바이오로 돈다면 바이오가 좀 더 위로 퍼, 펴줄 가능성도 뭐 존재합니다. 근데 어쨌든 뭐 두, 두 섹터가 같이 약해지느냐 한쪽을 키우느냐는 그날 가봐야 할 거고, 어, 그래서 새로운 꼭지가 어디서 형성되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그냥, 어, 지난 바이오 장세처럼, 여기 과거 바이오 장세처럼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올라가기에는 뭔가 조금 지금 찝찝한 구석이 좀 많이 있죠. 아직 준비가 덜 된 것 같고 아직은 돈들이 지금 들어와서 바이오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순환하면서 이 종목 갔다 저 종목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거기까지 한 방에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거라는 어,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어, 꼭지를 형성했다가 어, 좀 밀려서 다시 다지는 시간이 좀 나올 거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어, 현재 매크로 환경도 좀 그렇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바이오는 그렇고, 어 이제 수급으로 좀 넘어와서 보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십이월 만기 이후에 선물에서 약 삼조 원 선물 매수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basis는 영 점 사사로 이제 선물이 약간 고평가된 그런 시간이고, 그러니까 금융투자가 고평가된 선물을 매도를 합니다. 뭐 어쩔 수 없이 외국인들이 어 사니까 반대편에 서가지고 어 공급자로서 시장 조성자로서 매도를 많이 어 해줬고, 어 그 상태에서 현물로 헤지를 한 거죠. 현물 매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렇게 이제 금융투자는 어 차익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외국인들의 이제 선물 매수량이 이제 많아지니까 선물 매수 평단을 좀 잘 주목해야 되는데, 매수 평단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삼오팔 점 칠오 정도로 잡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추정치라서 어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보다는 어 평단이 낮다라는 거. 그럼 지금은 꽤나 수백억의 수익이 잡혀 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남은 만기일까지 외국인들은 선택을 할 겁니다. 수익을 키우면서 마감을 하거나 아니면 어 적당히 그냥 이제 롤오버를 해가지고 매수 포지션을 넘기느냐. 그쵸. 이제 지금까지는 롤오버가 많이 안 났어요. 스프레드 거래도 뭐 별로 크지 않고.
그래서 그러다가 만약에 어, 어, 금요일에 이제 미국 증시를 따라서 어, 하락 출발한 다음에 월요일에 이제 급락이 나온다, 뭐 이런 형태로 간다면 그러면서 이제 손실로 전다, 전환될 수도 있겠죠. 삼오팔 점 칠오 얼마 크지 않습니다. 차이가. 손실로 전환된다면 이제 급 대량 롤오버로 마감을 하려고 하겠죠. 어차피 청산 여기서 포지션을 끝내지 않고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뭐 적당히 떨어지는 정도라면 롤오버를 하겠고, 그죠? 뭐 손, 수, 손실 처리를 크게 할 것 같지는 않죠. 지금 너무 좀 남은 시간도 얼마 없고 해서. 그래서 롤오버를 하거나 익절 청산을 하거나 이 두 가지를 좀 위주로 보려고 합니다. 뭐 웬만하면 이렇게 외국인들이 막판에 해보다가 뭐 좀 힘 붙이면 롤오버를 하는 경우가 제일 많은데, 음, 지금 만기가 이제 사 거래일 치고는 평소보다 미결이 많은 상태로 아직 가득가득 승부를 걸고 있는 상태라는 거. 그래서 아직 모두 다 승부로 남겨두고 있다. 그래서 기관들의 포지션도 유-, 그대로 청산하지 않고 있고, 외국인들의 상방 포지션도 청산하지 않고 있고, 투신의 양방, 상방, 하방 쪽 모두 다 어, 청산이 거의 안 나왔었죠. 이월 달에 이후로는. 그래서, 어, 그것도 승부로 남겨두고 있고, 그래서 지금 거의 미결이 삼십만 계약까지 거의 확대가 된 상태로 끝났단 말이에요. 미결 이십구만 육천으로 끝났는데 상당히 많은 겁니다. 이 장중에 삼십만을 넘었었죠. 그래서, 어, 사 거래일, 이제 오 거래일까지 끝났는데 이제 사 거래일 남기고 삼십만 계약이다. 어, 그러면 이제 월, 화, 수, 목이잖아요. 그래서 목요일 마지막 날은 보통 십만 계약 정도를 승부를 겁니다. 평균적으로. 그래서 남은 이십만 계약을 이제 월, 화, 수 삼 일 동안 떨궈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은 대략 한 육, 칠만 계약 정도씩은 하루에 떨어뜨려야 되는 거지. 청산을 하면서, 청산하거나 롤오버를 하면서. 그래서, 어, 굉장히, 어, 거친 그런 싸움이 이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는 더 많은 싸움이 일어나니까 변동성이 왔다 갔다 좀 셀 수도 있고요. 한쪽으로 치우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싸움이 좀 빅게임이 될 수도 있으니까, 물론 빅게임이라는 게 한쪽으로 크게 간다라는 것만 의미하는 거 아니니까 유의하셔야 됩니다. 왔다 갔다 치열한 것도 빅게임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파생반에 올려드렸던 글 금요일에 아침에 올려드렸습니다. 미결이 삼십만까지 급증하는 걸 보면서 야, 오 거래일 남았는데도 이렇게 어, 미결을 키우는구나. 음. 그래서 만기까지 경력 일 년 미만의 초심자분들은 가급적 게임에 참여하지 않고 지켜보며 공부하는 것도 좋습니다. 뭐 이번만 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 몸 사리고, 어, 좀 어려울 때는 몸 사리고, 어, 잘 공부하는 데 힘을 쓰면서 나의 미래에 좀 투자하는 시간으로 좀 갖는 게 어떨까. 어, 이 잘못, 초심자분들 잘못 건드리면 이런 장에서 그냥 깡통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 모의 투자를 좀 활용하시고, 혹은 하더라도 실전은 아주 소액으로만 좀 접근하시고, 예, 이렇게 외국인과 금투의 방향성 서로 반대의 한판 승부가 벌어지면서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어, 변동성이 안 생긴다고 하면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기 다음 주로 이제 그 싸움이 넘어갈 거니까 한 이 주 정도를 그렇게 조금 몸사리는 것이 좋지 않을까. 물론 경력이 많으셔서 내공이 있으신 분들은 제 관점과 전략을 보면서 어, 오히려 아주 빅 찬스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걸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외국인들은 어, 금요일에 콜 매도 포지션 많이 줄였어요. 육십삼억으로 콜 매수하면서 콜 매도 포지션 많이 줄여가지고 완전히 네이키드 상방 베팅을 했었죠, 금요일에. 그러니까 더 신경 쓰이는 겁니다. 노헤지잖아요, 외국인들이. 굳이 헤지라고 말씀을 드릴 곳은 외국인들은 주식 선물 분야입니다. 주식 선물은 지금 굉장히 최근에 어, 연속으로 외국인들이 많이 매도를 해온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외국인은 지금 계속 주식 선물 매도 중이고 이월 만기 이후로 지금 오천오백억을 매도를 한 상태입니다. 누적으로. 올해 들어서만 일조 이천팔백억을 매도하고 있어요. 주식 선물 쪽에서는 굉장히 매도가 많고 그중에서 삼성전자만 이천이백억을 때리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최근에 상승을 계속 좋게 상승 추세가 좋았는데 이천오백억이나 먼저 때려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외국인들이 현물을 많이 샀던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우 엔비디아의 모습으로 이제 최고점이 찍히고 내려와도 외국인은 주식 선물로 뭐 헤지가 다 된 상태예요. 즉, 자, 하이닉스 차트를 보시면 하이닉스가 지금 이렇게 급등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꼭지가 되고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어 그럼 외국인들 정말 어, 금요일에도 많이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야, 외국인들 진짜 많이 땡기는구나, 계속 올라가 있구나라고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외국인들은 이미 선물로 헤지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떨어지면 선물 이득이 더 이제 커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뭐 수익은 현물은 좀 청산하면서 어, 물량은 청산하면서 주식 선물 가진 거 매도로 어 메꿔버리면 된다라는 거지. 헤지가 그렇게 이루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뭐 현물도 그렇고 뭐 주식 선물도 그렇고 외국인들이 다 외면을 하고 있지만요. 자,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 위에다가 아직 어, 다루지 못한 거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여기 만기일 요것도 말씀드렸고, 그래서 마지막에 걸린 돈이 상당히 어, 커졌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비유하기로는 요런 장은 그 섰다판에서 사구 다시 아주 사구 파토 나잖아요. 사구 파토가 한 두세 번 쌓인 꼴이다. 어, 뭐 이렇게 지금 뭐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표현을 했는데, 어, 또는 뭐 로또가 한 두 달치 이월 돼 있다. 예, 그러면은 이월 금액이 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죠. 어, 야, 이번에 로또 대박이래. 이월 돼가지고, 어, 당첨금이 이월 돼가지고, 어, 점점 커졌대. 이번에 많이 커졌대 해가지고 사람들이 더 많은 로또를 구입하게 되죠. 그래서 더 많은 돈들이 몰리면서 판이 더 커지는 그런 현상. 지금 만기일의 결, 미결제 금액이 커지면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변동성 주의하셔야 되고, 변동성 지수 자체도 지금 딱 멈춰 있어요. 그래서 어, 날개를 달 수도 있는 그런 어, 모습을 딱 취하고 있습니다. 옵션의 프리도 지금 풋옵션 쪽으로는 뭐 거의 시세도 안 났잖아요. 이번에 계속 어, 보시면 웬만한 풋옵션 지금 놓고 보시면요. 저 코스피 옵션에서 풋옵션 웬만한 거 한번 찍어 놓고 보시면 시세가 안 났어요. 자, 하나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음.
자, 선물옵션. 자, 이렇게 보시면 시세가 안 났습니다. 이거 뭐 너무 많이 까졌네. 어, 이런 거 보시면은 자, 삼백오십 뭐 풋옵션인데 어, 적당히 내린 것들 한번 살펴보면 이런 것도 보면 지금 다 까졌잖아요. 뭐 시세가 안 났습니다. 풋옵션 보시면 이게 다 풋옵션 차트예요. 제대로 된, 어, 시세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마지막 한 주에, 어, 활활 타오르게, 아니, 마지막 한 주 이렇게, 어, 타오르면서 끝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긴장을 해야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외국인 요거 주식 선물 이야기했고요. 요것도 얘기했고, 자, 달러 선물은 이제 외국인들이 금요일에 육천육백팔십오억을 팔았죠. 어, 목요일에는 오천구십일억 팔아가지고 최근에, 어, 일조 넘게 외국인들이 달러 선물 매도를 하면서 어, 어떻게 됐습니까? 환율이 급락했죠. 달러 선물도 지금 야간 선물에 천삼백십 원을 깼다가 올라왔는데, 어, 천삼백십 원을 야간에 깬 자리는 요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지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야간이 이렇게까지 내려갔다 온 거예요. 꼬리를 달았고 어쨌든 갑자기 급락을 했는데, 어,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기 때문에 밑에 지지 라인을 지키고 다시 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돌아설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 화요일 정도가 되게 중요해 보이거든요. 어, 지금 여기 가장 오랫동안 지켰던 저 자리를 또 지키는지를 잘 보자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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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긴 상승 추세를 어, 끝내는 건지 과연 또 여기 이 자리에서 또 지키는 건지, 아직은 뭐 깨지 않았으니까 여기를 깨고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시장은 굉장히 강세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장기간. 근데 지금 다 기로에 서 있으니까 좀 긴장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이미 달러 인덱스 하락과 함께 천삼백십 원대로 외국인들 베팅과 함께 급락을 했고, 야간 선물은 이제 천삼백십, 십이 선 지지라인 야간에 체크하고 십육 원대로 끝났죠. 꼬리 달고. 그 다음에 투신이 이제 종가에 신규 매수를 천억 정도 들어오면서 환매도를 동시에 구백억을 어, 빼냈습니다. 지금 한 백억 정도 들어온 거죠. 토탈로는. 큰 베팅은 없었던 걸로 보이고요. 금요일에는. 그래서 뭐 이런 상황들 놓고 어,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도 우리 파생반에서는 제가 어, 뭐 장초반, 음, 장 시작 전에 여덟 시 사십오 분 시작 전에 한 사십일 분, 사십이 분 정도에 제가 오늘의 관점을 올려드리고, 어, 이제 플러스 거기 이제 그게, 어, 그대로 이어진다면 좋겠지만 장중에 어떤 특이사항이 발생하면서 어느 정도 약간 수정이 필요할 수 있죠. 그래서 업데이트를 계속 올려드리는데 그 업데이트가 이제, 어, 금요일에는 시가 싸움이었던 거죠. 예, 시가 싸움을 벌일 것이다. 그래서 시가를 지키는 싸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고, 어, 좀 이제, 어, 커트라인 잡고 공략을 하셨던 분들은 또 수익이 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려주신 분들, 어, 어, 이제 커피님 글이 가장 인상 깊죠. 이제 금액이 크니까 나 이거 이따가 얼마나 수익 나셨는지 보고 팔백만 원도 있고요. 뭐 오랜만에 큰 수익이 났다. 원래 한 몇십만 원씩만 버시다가 매일마다, 어, 네, 오랜만에 이백만 원대 수익을, 어, 인증하신 분도 계시고 관점, 어, 그렇죠.
어, 여기도 치열한 것에, 것에 대한 글 써주셨고요. 어려운 장에서 중사님 기준 라인 지켜보다가 들어가서 일당했다라고 하셨고, 음, 매매 중독 걸리신 분들도 계시고 다양하게 지금 파생반에서 같이 함께 동고동락하고 있는 모습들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우리 파생반의 에이스 커피님의 어, 일억 사천짜리 어, 수익 한 포지션으로 콜옵션에서만 일억 사천짜리. 근데 이게 일억 사천이 아니에요. 이미 실현을 칠천백 했기 때문에 사실 이억짜리입니다. 그래서 이억이 넘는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거의 한 최근에 저희 파생반 들어오시고 한 두 달 정도 동안에 한 십오억 정도 수익을 난 것으로 제가 보이거든요. 적어도 십억 이상, 십억에서 십오억 이상 이제 수익을 그동안 인증해 주셨는데 너무 축하드리고 진짜 어, 큰 내공이 어, 계속 느껴져서 저도 놀랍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같이 하시는 우리 파생반 분들께 좋은 귀감이 되고 어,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딱 중심 잡고 계셔 주셔야 다른 분들께도 이런 어, 좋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또 배움의 길로 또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저도 이제 중심을 잡아드리고 더 시너지를 낼 수 있게 더 당연히 분발할 거고요. 그 다음에 사십만 원, 뭐 팔백만 원, 이백만 원대, 오십오만 원, 육십이만 원, 팔십육만 원 이렇게 육만 이천 원 이렇게 인증 올려주신 모습들 어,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정리를 하자면 월요일부터는 이제 반도체 이제 고가가 형성되면서 에이치엘비 중심으로 장대 양봉을, 양봉을 뽑아냈던 제약바이오 섹터가 힘을 이어가느냐, 아니면 둘 다 차익을 보이면서 음, 바이오 반도체 모두 다 차익으로 나오면서 조정이 나오고 value up으로 방어해 주느냐, 음, 이런 만기주의 큰 지각 변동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선물 합, 선물옵션 합성을 보면요, 외국인들이 상방, 금융투자가 하방, 개인들이 중립 성향을 좀 보이고 있으나 현재 개인이 옵션에서 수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평가 어, 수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외국인이 롤오버를 고려하며 개인들의 옵션 프리를 죽이는 하방을 선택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추세는 상방입니다. 추세는 상방이지만 만기주의 풋옵션 프리가 상당히 낮고 그동안 시세를 안 줬던 만큼 또 개인들의 수익을 죽이는 그런 한 주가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할 수 있고요. 현재 이제 고가 부분을 이제 계속 반복하다가 막힌 것도 조금 거, 거슬리죠. 이 부분이 어 계속 시도가 되는데, 물론 코스닥 제약 섹터처럼 시도가 되다가 이제 강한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하면 새로운 자리가 열리는 거거든요. 그쵸? 이게 제약바이오 아까 전에 코스닥 제약 차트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계속 막히는 자리가 결국엔 또 밀려버리면 여기는 그냥 저항이 돼버리는 거고, 어, 강한 힘으로 뚫어내면 새로운 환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과연 뚫을까 아니면 막힐까 요걸 긴장하고 보셔야 되는데, 마침 만기주와 어, 만기주를 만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 긴장감 넘치는 한 주, 그리고 어, 그 한 주 승부가 안 나면 그 다음 주까지 해서 한 이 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주 사이에는 에프오엠씨가 있다라는 거지. 씨피아이도 있고. 그래서 뭐 그런 어, 거기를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 미국 증시와 함께 쌓인 피로감을 풀어내는 조정 파동이 나오기가 쉽다라는 거 좀 체크를 해보시고요. 어, 다만 이제 선물은 이제 강한 단기 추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 예. 여기 이월 일일 이일 중심 잡고 삼백오십사 정도로 돼 보이는 추세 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백오십사 포인트 현재 기준으로는 그 정도를 깨지 않는다면은 뭐 지금 흐름 뭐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이탈하면은 이제 금투의 수익 구간을 향한 하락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투의 수익 구간은 삼백오십 포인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수익 구간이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구간까지 이제 열려져 있고요. 금투도 하다가 애매하면 그냥 청산해버리거나 롤오버 하겠죠. 예. 어쨌든 뭐 승부를 내는 한 주, 두 주가 되니까 음, 상당히 유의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만기에는 이제 사인 대량 미결을 어떻게 풀어내는지 관심을 가지고 봐야 할 거고요. 롤오버나 청산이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일정 정리할게요. 한미연합훈련이 삼월 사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우리 네마녀날까지 어, 일어나고 있고요. 북한 도발 가능성, 어, 미국 정보기관에서 얘기한 겁니다. 평소보다 강한 도발 가능성이 있다. 지금 핵실험, 미, 북한 핵실험 검색해보시면 계속되는 뉴스가 나옵니다. 어, 북한의 핵실험이 이번에 어, 뭐 그런 조짐들이 좀 있다. 어, 우리 좀 무사히 넘어갔으면 좋겠지만 핵실험은 그냥 단순히 그냥 미사일 쐈던 거랑은 좀 어, 파급력이 좀 더 생기니까 어, 이런 게 나오지 않나 이렇게 해서 좀 신경을 써봐야 될 것 같고요. 뭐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일이에요. 미국에서 얘기한 거니까. 삼월 십일일 연준 비티에프피 종료, 시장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종료돼도 시장이 뭐 풀어 어, 필요하고자 한 이야기로 풀어갈 것 같습니다. 종료됐기 때문에 어, 떨어 조정을 만들자면은 종료 이야기를 가지고 뭐 떨어뜨릴 거고요. 뭐 종료가 되었어도 시장이 어, 상승을 원하면 뭐 어, 어차피 예상됐던 거니까 어, 어차피 연준이 한 달 전에 어, 종료한다고 했어 어, 라고 또 풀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연장이 되면 또 다른 이야기가 될 수 있겠지만요. 십이일에 씨피아이 보고 십사일에 우리 네마녀의 날 피피아이, 십오일에 미국 네마녀의 날, 그 다음에 이십일 에프오엠씨까지 네마녀의 날 끼고 전주, 그 주, 그 다음에 다음 주까지 해가지고 깊은 변동성 가능성 잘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자 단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오셔서 공부하실 분들 어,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톡 주소로 문의 주셔서 입장하시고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매일마다 진행하고 있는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항상 제가 우리 장이 열리는 시간에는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 되시는 분들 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남은 주말 시간, 어, 편안히 보내시고 월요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에 유튜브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어, 부탁드리게요. 감사합니다.